목표 한 판만 이기자.
아, 진짜 한 판만 이기자.
아, 뭔가 하나가 안 맞아. 내가 못하는 것 같아.
아니야.
뭐야? 뭔가 한 끗씩 우리 다 잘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마무리가 안 돼, 마무리가.
아, 그리고 공격 들어갈 때 너무 겹쳐서 들어가가지고 화면 이렇게 가지고 가면 벌리거나, 아니, 벌릴 때는 안으로 들어가줘야 되고 그게 잘 안 되더라.
응.
딴 건 다 괜찮은데? 아, 꽤 아, 골, 골결이 살짝 아쉬웠던 것 같아.
꼴결아.
아, 재밌게 재밌게 찼어.
그럼 몇 분이에요 지금?
저 안 보여.
아니 아니요.
이제 한 일 분? 안 피워도 돼. 와. 야, 이거 못 막아. 이거 못 막아. 이거 못 막아. 오, 야, 재영이, 씨.
아!
한창 잘할 때 항현이 개 잘했지.
<laughs> 좋아.
야, 그때는 동해도 이겼어, 항현이가.
그건 아닌데.
아.
동해 한창 잘할 때 진짜 잘했는데.
그러니까 동해 못할 때 항현이 한창 잘했지.
아, 그쵸. 동해 못할 때랑 항현이 한창 잘할 때. <laughs>
야, 그리고 어차피 축구 일장 남혁이야.
아,
재영이도 아르마다 가면 남혁이한테 혼나.
한창 할 때 진짜 강원이 형이랑 수현이 형 진짜 잘했는데.
강원이 잘했지. 네, 남혁이도 강원이한테 혼나.
강원이 형이
결국 강원이가 최강자 아니냐? 세계관 최강자?
맞아. 이강원은 못할 때도 존나 혼내잖아. 본인이 못하는데도 존나 혼내.
네. 강원이보다 잘하기 힘들어서.
맞아.
그때 강원이가 유일하게 뭘 안 하는 사람 한 명 있잖아.
누구?
실제 세계관 일 위.
케, 그 케이스요?
<laughs> 아니, 진짜.
아, 진수현. 수현이 형.
근데 막판에는 수현이한테도 뭐라 했는데.
근데 수현이 형이랑 강원이 형이 팀 한 적이 별로 없어서
맞아. 이거 랜덤 하고 나서 몇 번 했을걸?
그때는 이제 그 팀이 계속 이기니까 뭐라 안 했겠죠.
그치. 애초에 우리가 픽 짤 때 수현이랑 강원이를 붙여놓은 적이 거의 없어.
아, 근데 저기 방금 킥 진짜 지렸던데.
원래 잘하, 잘하더라고.
그러니까 슛을 엄청 잘 차네.
동호 차는 게 뭔가 다칠 것 같아.
응. 동호 빠꾸 없이 막 돌 들이대죠.
<laughs> 전략이 좋네요, 이렇게.
우리 한 판만 이겨보자.
저희 저희 팀에 골결 좋은 사람이 한 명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아, 이상하다. 지금 조끼 팀이 이기고 있나?
방금 재영이가 한 골 넣은 거 말고는 없을걸?
네, 그럴 것 같아요.
우리 아까 조끼 팀한테 졌잖아.
맞아.
저희
그럼 조끼가 이것도 또 세 번째 아니야?
저희 이긴 적 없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한 번 이겼어, 한 번.
우리 이긴 적 없어. 한 번도, 한 번도 못 이겼어. 우리 그냥 사.
다 꽁판.
한 번 이겼다니까? 일 대 영으로 한 번 이겼어.
아니야?
뭐야, 아이 미안.
아까 한, 처음에 한 골 넣어서 한 번 이긴 적 있지 않아? 비겼나?
저희 첫판 지고 나갔고.
그때 그 뭐야, 내가 아까 세 경기 한 골이라고 했을 때 그 한 골이 이긴 경기인데.
아, 그래요?
어.
아닌데 우리 비겨가지고 한 번 나간 적.
아, 비겼나 보다. 그럼 그 경기를.
네?
비기거나
예.
그 비겼나 보다 그러면.
지거나 꽁승.
한, 한 판 비기고 다 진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런가 보다.
예, 한 판, 한 판 비교 다 졌어요.
그 그 한 판이 한 골 넣어서 일 대 일로 비겼나 보다 그럼.
예. 우준이 형 골.
어.
경호가 아까 넣었어도 한 판 이겼을 때.
맞아. 근데 그거 형우가 넣었으면 이겼어 그거.
맞, 그건 맞지.
아.
근데 그 판이 어차피 비긴 판 아니야?
어 맞아. 일 대 일로 비겼어 그거.
네, 맞아요. 그 판이 비겨서 나간 판.
형아, 우리 이번 판 한 번만 이겨보자.
지금 전판 저희가 어디랑 했죠?
아 그러네. 한 판 그 일 대 일로 비긴 판 나갔네 우리가. 그 전에 공짜로.
저희가 조끼랑 했죠.
어, 계속 어. 공짜였어, 계속.
전판.
조끼라.
조끼가 이기면 또 꽁판이에요.
우리가 지금 이득을 공짜로 해가지고 이득을 좀 봤네.
아, 근데 우리 항해네 팀이랑 하지 않았나?
항현이 팀도 한번 세 번째 판 한번 해서.
아니, 아!
아, 항해 킥이 좋네.
우리 지금 항해네 팀이랑 하지 않았어? 방금?
아니, 조끼 팀이랑 했죠.
방금 조끼 팀이랑 했어.
얘네 조끼 벗었어.
아, 우리 성훈이네 팀이랑 했어. 저 지금 성훈이.
아, 그래?
어.
조용히.
맞아, 성훈이 나라 했어.
아, 내가 성훈이가 두 골 넣은 거 기억나.
네, 제가 성훈이 형한테 한번 농락당했나 마지막.
어.
아, 그거 내가 패스 잘못한 거?
아.
그건, 그건 모르겠고.
아.
저는 제가 제껴진 거밖에 기억 못해가지고.
내가 똥 싼 거? 아, 그거는 근데 끝나는 판이었어.
원래 자, 자기가 꼴른 거랑 자기가 꼴른 거랑 자기가 똥 싼 거 기억 잘하거든요.
맞아. 어차피 근데 끝나는 거였어. 맨 마지막에 나랑 종훈이랑 이 대 일 받고 종훈이 슈팅 찼는데 맞고 성훈이한테 가서.
음. 이제 나왔다가 바뀌어져가지고.
그거는 근데 골 먹힌 건 아니고.
근데 우리 조끼가 멤버가 좋긴 좋아.
조끼 멤버가 다 못하는 애들이 없잖아. 오.
어, 민철이 키퍼 잘하는데?
왜 챔피언 왜 계속 키퍼만 하는 거 같지?
민철이 패스 잘하고.
기분 탓인가?
문제야.
지금 칠 분.
민철 약간 텐션 떨어진 것 같은데?
네. 키퍼에서 그런 거 아니에요?
모르겠어.
너 오늘 민철이 골 많이 넣었어.
어, 맞아요.
오늘 민철이 한 네 골 넣었어.
아, 그리고 트래핑 좋았어? 달려오면서 잘 받아가지고 넣었어.
그거.
공도 잘 뺐었어요.
역시.
성훈이, 성훈이가 안 뛰어. 오늘 소개팅 준비 때문에.
아.
가운데만 있잖아, 가운데만.
아.
성훈이 소개팅 준비 때문에 형 안 뛴다는데?
땀이 안 흘리잖아, 땀을.
오늘 소개팅이에요, 성훈이?
어.
아. 아, 소개팅 준비하느라 안 뛰는 김성우.
걸어만 다니잖아, 걸어만.
<laughs> 졸지에 소, 소문이 그냥 씨.
다음 주는 그러면 생중계 가냐?
다음 주 생중계 가자.
아니야.
아, 자꾸 이, 삼, 사야? 와! 야, 강 감독님 촬영 잘하시네.
아니 씨발 자꾸 정신 놓고 있으니까 어느샌가 여기서 일로 가.
형이 좀 열심히 뛰는데?
김성훈 저기만 있잖아. 가운데만, 가운데만.
당연히 지금 재혁이한테 자극 받은 것 같은데?
오. 우리, 우리, 우리.
아, 그래?
맞아? 맞아, 맞아.
맞대, 맞대.
네? 이거 새로 만든 거예요, 번호? 원래 있던 거.
오, 걸렸다.
그거 원래 있던 거 같은데?
아.
어, 엠씨 나이스!
누구 거예요, 이거?
뭐 항현이 거 아닐까?
뭐? 그거 쟤네 거.
아, 쟤네 쪽이야?
어.
쟤네 이거 만들었나 보다 그러면.
어, 쟤네 거 두 개 만들어줬어.
아, 만들었구나.
응. 제 구십오 번이 재영이고 삼십 번이 항현이 거.
당연히 거.
근데 원래 자, 마킹 잘못한 게 한 명이 아슬 했다거든. 근데 둘 다 아슬 하다로 왔어.
아.
근데 그냥 입는데.
와, 들어갔어.
손만 할 때 손.
일 분 일 분!
핸들이에요, 핸들.
일 분 일 분! 쪼개팀이 잘하네.
저항이 약간 포기한 거 아니야?
근데 항현이가 포기할 법도 한 조합이야.
아니야, 왜 제 팔 번 잘하잖아.
<laughs> 둘, 둘만으로.
오, 좋은데?
코너 코너.
양팀 맞공.
한 번씩.
양팀 맞공, 양팀 맞공.
이거 끝나면 막, 막,
어.
양팀 맞공에 한 번 더.
막 경기예요?
사, 아니, 어, 그럴 것 같아. 시간상 사십삼 분이라.
이겨봐, 그래.
끝, 끝.
야, 이겨.